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반석 나는 영원히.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 말씀. 아멘. 아멘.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아니, 말씀 듣고
아, 그럼 말씀 듣고 또 해볼게요. 중간에 선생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연결지어서 또 요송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기길 바랍니다. 우리 몸이 곧 여호와의 성전 아니겠어요? 그 성전을 성결하라, 성결하게 하라고 오늘 명령하십니다. 거룩하게, 깨끗하게, 더러운 것은 없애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요. 오, 방이에요. 아유, 좀 지지해요.
더러워.
좀이 아닌가? 좀 많이 지지해요.
좀 많이가 아니라 많이 많이.
어, 그러면 이 방이 방으로서 자기 구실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깨끗하게 치워야지.
그렇지. 깨끗하게. 더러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냄새나는 것도 버리고 깨끗하게 청소해야겠지요.
네.
그래요. 이것이 사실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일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어, 저거는 좀 없앴으면 좋겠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게 내 마음속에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 방이 보기 싫고 또 누군가에게 사실 보여주기도 싫은 것처럼, 이게 만약 내 방이라면 누군가에게 공개하고 싶지 않듯이 우리 마음에도 그런 죄악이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속상하신 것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그 죄된 우리 마음을 다른 사람이 다 본다고 생각해봐. 참 부끄러울 것이에요. 그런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나도 속고 남도 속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서 내 마음을 점검해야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 마음을 점검하는 거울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요. 오늘 우리가 또 히스기야를 통해 교훈을 받겠어요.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지난주 설교에서 등장했던 아하스 왕 있었죠? 아하스 왕의 아들이에요.
아하스?
아하스 왕은 우상을 이렇게 섬기고 또 우상의 제단, 앗수르의 그 제단을 본따서 또 성전에다가 그렇게 본인의 기준대로, 네, 본인의 뜻대로 그렇게 하는 악한 행동을 했었지요.
아, 완전 잘했네.
네. 근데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어요.
아씨가 죽었.
아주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왜 지혜롭냐면 하나님이 뭘 싫어하는지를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요, 정말로 행동으로 옮겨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 히스기야 왕을 등장시켜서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하라고. 자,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우상을 섬겨왔어요. 그것은 그 히스기야 왕 전 왕들이 쭉 우상을 섬겨왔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산당들, 우상한테 예배하는 그런 산당을 지어놨기 때문에 어, 백성들도 그래서 계속 우상을 이렇게 섬겨왔었어요.
야, 그냥 부쉈잖아요.
이런 죄악을 저질렀는데 이것을 히스기야가 어떻게 해버렸어요?
무서워요.
어, 부숴라! 명령하고 있네요. 그래서 부쉈어요. 부쉈어. 그런데 말씀해 보면은 그 칠 세의 왕이 됐던 요아스 왕 있잖아요. 요아스 왕도 하나님 앞에 우상도 이렇게 깨부시는 그런 선한 정치를 했고 또 성전도 깨, 수리하는 그런 업적도 남겼지만 안타까운 것은 요아스 왕 때에는 우상은 이렇게 뭐죠? 어, 파괴했는데 그 우상 숭배했던 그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거하지 않은 산당에서 계속 백성들은 우상 숭배를 했다고 말씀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뭐까지?
사장.
어, 산당까지도 파괴해버렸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는 아주 이렇게 파괴해버렸답니다.
역시 아까랑 달라요, 이렇게.
음, 이렇게. 아우, 보는 마음이 시원해요. 아주 이런 우상들을 찍어내고 있어요.
잘한다.
그래, 잘한다.
아까는 보면 세 개예요.
자,
<laughs>
그리고 이거는 놋뱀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그 애굽에서 모세가 이끌어내 가지고, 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이 놋뱀 사건이 나오거든요. 근데 시간 관계상 선생님이 놋뱀 사건을 다 얘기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음, 그래요.
끝나고 쉬는 시간.
이따 얘기해 줄게요. 아무튼 이 놋뱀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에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놋뱀도 마치 우상인, 우상으로 지금 만들어 놓고 그 놋뱀 앞에서 절을 하고 이런 일들이 이 시대에 있었어요.
롯뱀 자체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우상도 파괴해 버렸어요. 히스기야 왕 옆에 보이는 이 왕은 누굴까?
다윗이에요.
어,
다윗은 어, 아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다윗은 내 맘에 꼭 든다라고 그렇게 귀한 칭찬을 받은 다윗이잖아요.
아.
그런데 하나님이 히스기야도 다윗과 같다고 그렇게 칭찬을 해주셨어요.
지금 둘이 같이 산 거예요?
그러니
아니면은 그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거.
어, 어, 같은 시대는 아닌데 어, 다윗과 같다고 이렇게 칭찬을 어, 받았어요.
누가 더 빨라요? 다윗 같다.
음, 음, 음.
다윗이 더 빨라요. 그러니까 다윗 같다고 하죠.
<laughs> 그래요.
다윗이 없었으면 다윗한테
그래서 아, 이런 칭찬 우리 친구들도 듣고 싶지 않아요?
나는
응. 선생님은 너무 이런 칭찬 듣고 싶어요.
나도 다윗
그치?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그러려면 뭐를 해야 된다 했어? 오늘의 주제.
또 예.
예배에 방해되는 것을 제거해버려야 된다 했어요.
집중? 아!
자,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이렇게 드렸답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앗수르가 강대국이었는데 히스기야는 우상의 나라 앗수르하고도 친하게 지나, 지내지 않았어요.
당연하죠.
그런데 사실 이런 강대국들한테는 막, 어, 그들이 쳐들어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잘 보여야 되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아빠 아하스 때에도 어땠어? 히스 그 뭐야 성전에 있는 은과 금을 갖다가 앗수르 왕한테 바치면서 나를 좀 도와주라고 그랬잖아.
그 다른 왕한테 여기가 아수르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앗수르 왕을 의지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앗수르 왕과 친하게 지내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때? 앗수르 왕 입장에서는 어, 나한테 잘 보이지도 않네 하면서 오히려 화나게 할 것 같잖아요.
하나.
그런데 누가 다 지켜주셨을까?
하나님.
그렇지. 이 시대, 히스기야 시대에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어요. 그럼 남유다 말고 또 어느 나라가 있었잖아.
북이스라엘.
그렇지. 북이스라엘을 앗수르가 쳐들어갔어요. 앗수르가. 근데 남유다는 못 쳐들어왔어요. 누가 지켜주셨어요?
하나님.
그렇지.
여기 남유다고 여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 잘 보이기만 하면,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다 보호해 주세요. 그렇지.
아, 보고 싶어.
우리가 사람 눈치 보고 혹시 어떤 사람이, 응? 엄청 세? 그리고 어, 내가 뭐 그 사람하고 어떤 관련이 엮, 엮이게 됐다고 하자. 근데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은 아니라고 하자. 근데 내가 어떤 일을 추진하려면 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도 우리는 어떠해야 될까? 음, 그 사람 앞에 조아리거나, 그치?
아니야.
어떤 믿음의 반대되는 행동을 해서 어, 나의 인생이 좀 뭐 잘 나가게 하는 그런 일을 우리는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 사람은 성
그렇죠?
역시 아무리 안 죽어.
어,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잘, 예수님께 잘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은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교훈을 받아요.
아, 너무 너무
히스기야는 어, 산당도 제거하고 아세라상, 뭐 어떤 뭐 돌기둥, 그런 놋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증한 것으로 여기시는 그런 우상 숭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제거했어요.
이스기야, 멋지게.
음, 우리도 이렇게 우리 안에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은 제거할 수 있어야겠어요.
시제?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해봤어. 이렇게 그때 우리 봤어요. 생선이 널려 있, 널, 생선이 말려지고 있을 때 위에 뭐가 막 윙윙 돌아가고 있는 거 같이 봤을 거예요.
아, 그 우물에?
그걸 돌아가게 하는 이유는 똥파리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생선 위에 뭐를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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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시장에서.
어, 똥파리의 접근을 막으려고. 냄새가 나는 것, 어떤 그런 뭐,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런 똥파리들이 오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봐봐. 똥파리 오지 말라고 막 똥파리만 치워. 어, 그러면 될까? 생선은 그네, 그대로 놔두고 계속 날라오는 똥파리만 막 치워. 그러면은 똥파리는 어때? 계속 와요. 계속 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를 치워야 돼?
생선.
생선이 없어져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어때? 마귀 사탄이 우리를 막 공격해. 그러면 계속 마귀 사탄만 물리치고 있어. 물론 물리쳐야 돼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 안에 마귀 사탄이 좋아할 만한 먹잇감이 있으면 될까 안 될까? 그걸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와.
어, 근원이 되는 그 문제점을 내 안에서 제거하지는 않고 그건 가만히 내 안에 예배 방해거리들, 어떤 그런 마음적인 어? 내 죄악들은 가만히 놔둔 채로 마귀를 물러나라 물러나라 하기만 한다면 그건 어리석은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그 교훈을 받기를 바랍니다. 어, 우상만 처벌한, 처단한 게 아니고 산당 자체를 제거해버렸던 히스기야처럼 우리도 마귀만 물리칠 게 아니라 내 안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게 있다면 그것 자체, 그 원인, 뿌리를 뽑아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 내 안에 뭐가 있는지 혹시 모를 수도 있어. 아는 것도 있고 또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깨끗한 성전으로 서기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제가 다 제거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선생님, 근데 저기 치즈는 뭐예요?
자, 그래서 이 그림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율법을 잘 지켰더라 하는 것이에요. 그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서 히스기야와 같이 칭찬받는, 다윗과 같이 칭찬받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거 치즈 아니에요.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아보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히스기야 왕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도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은 과감하게 처단할 수 있는, 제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우리가 몸을 씻듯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에 방해가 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통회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함 받고 늘 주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